이게 얼음통이야? 낚시인들 난리남. 낚시의 새로운 길, 이제 바퀴 달린 쿨러와 함께 시작해보세요. 낚시터까지 무거운 쿨러를 들고 가기 힘드셨나요? 39리터 낚시 아이스박스 야외 태클박스 쿨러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쿨러는 바퀴가 장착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음료와 음식을 신선하게 보관하면서 편안하게 즐겨보세요. 이 제품은 사용자의 높은 만족도를 입증합니다. 빠른 배송 덕분에 예상치 못한 일정 변경에도 문제없이 낚시를 즐길 수 있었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. 낚시를 더 즐겁고 여유롭게 만들어줄 아이템, 꼭 경험해보세요. 낚시의 모든 것을 한 곳에. 낚시 도구가 엉켜서 당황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Goture 대형 낚시 태클 상자가 그런 불편을 해결합니다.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크기의 옵션을 제공하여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미끼와 태클을 손쉽게 정리하고 실용적인 보관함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오랜 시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들 사이에서 품질로 인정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제 여러분이 직접 경험할 차례입니다. Goture로 낚시 생활에 새로운 변화를 주세요. 낚시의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시가를 소개합니다. 낚시 중에 소중한 루어가 젖어버린 경험 누구나 한 번쯤 겪으셨죠? 이제 걱정 마세요. 시가 낚시 상자는 뛰어난 방수 기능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루어를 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다기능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각종 루어를 깔끔하고 정리정돈된 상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낚시 애호가에게 필수 아이템인 시가 낚시 상자와 함께라면 어떤 날씨에도 걱정 없이 낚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이 제품은 다양한 루어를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어 편리하며 방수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유용하다고 합니다. 이제 시가 낚시 상자로 새로운 차원의 낚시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.